그럼 돈은 어떻게 버는 건가? 라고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여러분. 돈은 교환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네, 교환. 여러분들이 뭔가를 제공해줘야 상대방이 저한테 돈을 줘요. 이제 12월이 됐잖아요. 그래서 내년을 계획을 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현금 흐름을 늘릴 수 있을까, 네, 그런 고민들 많이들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는 현금 흐름을 늘리는 방법과, 네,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어떤 일을 선택하면 그 길이 잘못됐다라고 느끼는 순간은 이미 많이 지나오거나 시간의 낭비를 많이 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20살이나 30살의 그런 그 초창기가 아니라면 어떤 일을 선택을 할 때 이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지, 그리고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방향이 맞는지, 그런 방향 설정을 명확하게 먼저 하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방향을 정하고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목표를 어떻게 달성해 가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돈을 어떻게 더 많이 만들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맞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이렇게 2년 전에 만든 자료 속에 있는 건데요. 제가 2년 전에, 그러니까 1년에 한 10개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3년 동안 30K 제가 투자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이 많은 지역들을 다니면서 투자를 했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를 하고 있어요. 네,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한 지도 4년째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위탁, 사입, 구매 대행 다 해봤고요. 지금은 중국에서 직접 상품을 제작해서 스토어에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나의 상품을 브랜드화 시키는 거에 방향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스토어 강의도 가끔 제 블로그에 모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스토어 하시는데 좀 방향이나 이런 게 힘드시거나 또 잘 안 되실 때 저한테 코칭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런 방향도 설명을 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행투내에서 스마트 스토어 강의도 했었어요. 네, 스마트 스토어 강의도 해드리고, 또 부동산 법인, 네, 하락장이 오기 전에 부동산 법인 공시지가 1억 미만짜리 투자가 핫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부동산 법인 투자 강의도 한 적이 있고, 부동산 법인 투자의 전자책도 쓴 적이 있고, 그래서 이런 법인의 투자도 제가, 네, 지금은 법인의 투자가 주택은 좀 어렵죠. 아니면 입주권을 하던가 상가를 하던가 비주택으로 가야 되는 상황인데, 네, 그래서 혹시 기회가 되면 제가 이런 것도 좀 나눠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임장을 다니고 있고, 임장에 대한 거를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있죠. 네, 그리고 이번에도 제가 12월 임장 스터디 세종시로 가죠. 그래서 9인승 차량을 빌려가지고 임장을 갈 거라, 많은 분들은 사실 좀 어렵고요. 지금 벌써 한 5분, 6분이 신청하셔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혹시 신청하실 분들 있으시면 신청해 주시고, 제가 지금도 하나 더 2,500만 원으로 월 200 이상 버는 공유오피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 2호점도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3호점 계약을 해서 인테리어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현금 흐름 늘리기에 너무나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방법, 제일 중요한 거 2억 3억이 드는 공유 오피스가 아니라 저는 소액으로 2,500, 제가 두 번째 거는 4,500 들었고요. 지금 세 번째 거는 2천만 원으로 해보려고 해요. 이런 노하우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니까 강의 모집하고 있어요. 12월 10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생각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블로그 보시고 신청해 주시고요. 제 모든 그 강의 접수는 돈월이의 파이프라인 블로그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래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신 유튜브 하고 있고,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가 돈에 관련된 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부자란 무엇인가 라는 게 먼저 좀 궁금해졌어요. 또 사전적인 의미에는 재물이 많아 넉넉한 사람, 나무 위키에서는 돈과 같은 재산이 많은 사람, 네, 그런 내용이 남겨져 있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는 어떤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자는, 부자란? 네, 스스로 한번 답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돈월이가 생각하는 부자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라고 제가 했어요. no라고 말할 수 있는 자유. 네, 삶의 결정권이 오로지 나에게 있는 상태. 그러니까 돈의 의미를 뛰어넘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물론 돈이 있어야 돼요. 돈이 중요해요. 돈이 어느 정도는 생활비라던가 이런 게 현금 흐름이 넉넉하게 일어나서 돈에 대해서 내가 결정권을 돈 때문에 흐지부지 되는, 좌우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가 저는 부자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안 할 수 있을 때, 하기 싫은 일을 전 안 해요. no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태. 그런 상태가 저는 진정한 부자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며칠 전에도 쿠팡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여러분들 중에 쿠팡 운영하시는 분들은 전화를 받아볼 수도 있는데, 광고비를 50% 지원해 줄게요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예전 같았으면 그냥 아 그래요? 하고 한번 돌려볼까? 라고 생각했을 텐데 제가 no했어요. 50%가 중요한 게 아니라 100%가 아니면 의미가 없는 거고, 사실 반은 제가 부담을 해야 되는 거고, 제가 광고를 원해서 지금 집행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쿠팡이 원해서 쿠팡이 매출을 올리고 싶어서 제 50%를 저한테 주는 게 아니라 제 50%를 끌어가는 느낌이어서 제가 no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를 no라고 말할 수 있는 자유, 그게 부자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렇게 부자로 살아가고 또 no라고 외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현금 흐름이 일어나야 돼요. 돈이 고정적으로 잘 들어와야 여러분들이 생활을 하면서 부족함이 없고, 넉넉하진 않더라도 내가 돈 때문에 내 인생이 끌려다니는 그런 순간은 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돈은 어떻게 버는 건가? 라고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여러분. 돈은 교환에 의해서 이루어져요.
네, 교환. 여러분들이 뭔가를 제공해줘야 상대방이 저한테 돈을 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품을 만들어서 주던지 아니면 어떤 서비스, 문제 해결을 해주는 서비스를 만들어 주던지 아니면 지식, 부동산을 투자하는 방법이라던가 그런 여러 가지 지식, 건강을 아니 예뻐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비결이라던가 그런 지식을 판매하는 거, 어떤 거를 줬을 때 그게 교환이라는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돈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그러면 무엇을 제공해 줄까라는 거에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가치가 있는 걸 제공을 해야겠죠. 돈을 갖고 있는 사람이 가치를 느껴서 나한테 돈을 지불해 줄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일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그 가치가 돈보단 커야 돼요. 돈보다 큰 가치를 여러분들이 세상에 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문제를 어려운 걸 해결해 주던지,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주차장을 갔는데 코스트코로 갔어. 주차를 해야 되는데 어디가 빈자리가 있는지 잘 모를 때 위에 센서 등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그걸 보고 파란색 불이 있는 곳을 찾아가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그런 문제 해결을 어느 사람은 아이디어를 내서 한 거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불편한 걸 문제를 해결해 줘야 돼요. 만약에 탈모가 많아. 요즘 탈모 사람이 걱정이 많으면 탈모에 대한 해결점을 여러분들이 줄 수 있다면 돈을 많이 벌겠죠. 행복하게 해주던지 건강하게 해주던지 아니면 예쁘게 해주던지 아니면 교육을 해주던지 의식주를 해결을 하든지 그 사람에게 편안함을 주던지 뭔가를 돈보다 가치 있는 걸 줘야 큰 돈이 저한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 니즈에 맞는 가치를 세상에다가 제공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어떤 가치를 줘야 되냐? 세상이 원하는 거 줘야 되는데 보통의 사고방식은 저도 그래요. 저의 사고 중심의 방법은 나 중심이에요. 내가 우선이에요. 예를 들면 제가 임장을 가는데 아, 임장 비용을 얼마나 받을까? 라는 고민을 막 해요. 그럼 나 중심을 먼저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세상 사람의 입장, 지금 부동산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쵸? 아, 그럼 사람들은 지금 사실 공부보다는 좀 더 많이 움츠리고 있는 시장인데 이때 임장을 가서 현장을 받으면은 상승장에 도움이 되는데 근데 사람들은 지금 이 어려운 시장에 돈을 많이 쓸까? 라는 그런 니즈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내가 주고 싶은 거 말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주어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얼마 전에 어떤 카페에서 저한테 쿠팡 강의를 해달라고 했어요. 네, 근데 제가 no라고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가 좋아하는 부동산 투자할 시간도 부족하고 부동산 공부할 시간도 많이 부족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올릴 시간도 많이 부족한데 제가 원치 않은 쿠팡을 파서 그걸 열심히 막 강의 자료를 만들어서 이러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아는 사람이 저한테 물어서 어떻게 해요? 라고 해서 제 머릿속에 있는 걸 알려드린 것뿐만 아니라 제가 정말 쿠팡 1부터 10까지를 웬만큼은 다 자료를 만들어서 그걸 강의로 해서 하려고 하니 그 시간의 노동이 전 아깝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했다면 돈은 벌었겠죠.
그죠? 근데 그 쿠팡이 저는 no라고 해서 안 했는데 사실 그 쿠팡, 요즘 사람들은 돈 버는 거에 관심이 너무 많잖아요. 네, 사람들의 니즈는 쿠팡 어떻게 하는 거야 궁금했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그걸 주지를 못했고 제가 원하는 <laughs> 부동산을 하기 위해서 저는 안 했습니다. 근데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주고 싶은 부동산을 주는 게 아니라 세상이 원하는 돈 버는 방법을 알려줬던 게 맞는 거죠. 네, 그리고 고양이를 데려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양이를 막 쫓아가면서 잡으려고 하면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아요. 네. 근데 고양이의 주의를 끌면 돼요. 고양이의 주의를, 고양이가 좋아하는 걸로 유혹을 하면 되겠죠. 캣닙을 주거나 츄르를 주거나 닭고기를 주거나 그 유혹을 하면 고양이가 관심을 보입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끄집어 당기고 잡고 하지 않아도 고양이가 스스로 무릎 위에 앉도록 여러분들이 고양이의 주의를 끌면 돼요. 여기서 고양이란 무엇이냐면 돈이에요, 여러분. 돈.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면 돈을 쫓는 게 아니라 돈이 좋아하는 것들로 주의를 끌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가치예요. 네, 돈이 좋아하는 가치로 끌어들이라는 거예요. 돈을. 자, 황금망토를 걸친 것처럼 나를 가치로 감싸라. 이거는 부의 추월차선에 나와 있는 글귀예요. 네, 저는 이 여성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치가 굉장히 높아 보여서 저는 이 사진을 갖고 왔는데요. 네, 인간은 돈에 끌리지만 돈은 가치에 끌린다고 해요. 네, 그래서 황금망토를 걸친 것처럼 여러분들 자신을 가치로 만들래요. 가치. 네, 그리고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는 방법은 이미 부자들이 책으로 다 그 발자국을 남겨놨어요. 네, 그래서 이 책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분들이 걸어간 길, 걸어간 방법, 이분이 했던 거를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분들이 나는 이렇게 돈 벌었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봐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책을 봤어. 보기만 한다고 부자가 될까요? 아니에요. 이분들이 방법을 알려줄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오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게 있는데요. 네이버에 돈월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네, 이렇게 제 블로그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도 나오고요. 제 유튜브에 대해서 안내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요즘 공유 오피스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즘 현금 흐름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공유 오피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대로 공유 오피스를 2,500만 원을 투자해서 제가 월 200만 원을 버는 공유 오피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1호점, 2호점, 현재 3호점을 계약을 했고 3호점도 곧 이제 인테리어를 들어가려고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현금으로 만들어서 제가 지금 부동산 투자 4년째고 그리고 3년 동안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한 30채 정도 투자한 거에 대해서 올해 높은 금리로 많이 힘들었는데요. 그런 부분을 제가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저처럼 부동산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지금 현재 이자 때문에 현금 흐름이 좀 필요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네, 강의를 제가 많은 분들이 요청에 의해서 한번 특강을 했었고요. 지금 제가 두 번째 특강을 모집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액으로 공유오피스 하면은 왠지 많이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2,500만 원에 네, 첫 번째 거 세팅을 했고 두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증금 합쳐서 4,500만 원이 들어갔어요. 네, 그리고 지금 세 번째 3호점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을 투자해서 3호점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도 공유오피스를 추가로 더 많이 내서 네, 5개 점을 운영하는 게 지금 현재의 목표고요. 5개 점을 통해서 현금 1,000만 원 이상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 목표예요. 그런 내용을 강의에 녹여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현금 흐름이나 아니면 부업이나 아니면 혹시 뭐 투잡이거나 다른 어떤 사유에 의해서 현금 흐름이 필요하신 분들 있다면 네, 이번 강의 같이 들어보시면 어떨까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 네, 제 블로그에 여러분 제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네, 모집글이 있어요. 네, 이렇게 여기가 지금 제 돈월이 파이프라인 블로그고요. 들어오게 되면 제가 여기 모집으로 써있죠. 네, 2,500만 원으로 월 200 이상 버는 공유오피스 창업 방법. 네, 소액으로 공유오피스 창업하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네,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